자, 지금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Lockdown이 된 게 이제 화요일부터 있으니까 화, 수, 목, 금 4일째 lockdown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전에 동영상에 보시면 줄이 쭉 있었잖아요. COVID test 차량. 그게 지금 없어졌어요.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아마 웬만하게 관련된 사이트들, 그 확진자 동선에 관련된 사이트들의 갔던 사람들의 테스트가 웬만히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리고 26일 어제자로 확진자가 6명이 나왔다고 SA 헬스에 명시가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부의 예측대로 금요일 날쯤 되면 뭔가가 이제 자기들이 발표할 수 있겠다고 했는데 아마 그 약속을 지켜서 오늘 저녁에 뭔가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은 여기 줄이 없는데 앞으로 좀 더 가면은 그 두 번째 검사소 있잖아요. 저희 집에서 가까운 거기에도 줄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어젠 여기까지 줄이 있었죠. 예. 자, 지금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서부터 어제 COVID test 차량이 줄을 서 있던 자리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COVID test 차량이 전혀 줄을 서 있지가 않네요.
저쪽으로 서 있는데?
앞쪽에, 아, 저 앞쪽에 서 있네요. 저 앞쪽에 서 있네.
꺾어져서 서 있네.
꺾어져서. 어제 네가 그랬잖아. 저쪽에서 들어오고 이쪽에서 들어온다 그랬잖아.
두 라인이 들어와서,
두 라인 들어와서 한 라인만 들어오게끔 저쪽으로만 저기가 됐네. 차들이 여기서 낑기지 못하게 막은 거야.
음, 음.
그리고 그 COVID test <clears throat> 그 검사소에 갈 때 줄을 서는데 줄이 one way로만 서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줄이 여기에 한 줄, 그다음 저 줄이 꺾어져서 저 지금 왼쪽에 있는 줄이 꺾어져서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저 빨간 차. 저기 다 줄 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개의 줄이 만나서 계속 줄을 서네요. 두 개의 줄이 만나서 하나로 합쳐졌었어요.
줄 많이 없네.
근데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줄을 어떤 도로로 서야 되는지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만 서야 되는데 어제는 그게 지켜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라인을 한쪽을 통제해가지고 아예 이쪽은 이쪽에서만 <clears throat> 검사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차량을 막아놨네요. 여기가 검사소입니다. 왼쪽. 예, 여기가 검사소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검사소를 방금 지났고 이제 city로 향합니다. 오늘 땡굴맘하고 같이 동승을 해서 차를 타고 집을 나섰습니다. 지금 COVID restriction number 5거든요. Number 5인데 한 명만 외출을 할 수 있어요. 간단한 식료품을 사러. 그랬는데 제가 이제 그 밑에 restriction을 제 밑에 댓글 저기 뭐냐 그 설명창에 붙여놨거든요. 텍스트로. 거기에 보시면은 그 어떤 그 병원 같은 걸 갈 때 carer 한 명이 동행을 할 수 있다.
아,
May May be accompanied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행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경우엔 집에 머물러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어요. 그래서 애기 엄마는 지금 그 치과를 가는데 영어를 잘 못한다. 그래서 내가 가야 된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저희는 지금 둘이 같이 차에 타고 city에 있는 병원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restriction이라서 병원도 못 가고 치과는 다 닫았어요. 치과는 다 닫았는데 오늘 한 섹션만 그 허락을 받은 거예요. 이 사람들도 그 세션을 emergency로 신청을 해서 세션을 열 수 있게 어떻게 해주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저희도 그 가는 치과 거기 원장님한테 얘기했더니 그 원래 담당의 아니고 다른 담당이에요. 저희는 저쪽 그 모드보리 쪽에 있는 그쪽 치과를 갔었거든요, 원래. 근데 거기 말고 city에 있는 의사분을 한 명 소개시켜줘가지고 그 emergency session을 열어준 거예요. 애기 엄마가 너무 아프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한테 저희는 그 검진을 받으러 갑니다. 그래서 그 드라마죠. 예, 이런 경우를 이제 호주에서 드라마라고 하는데 차들이 보면 굉장히 없죠. 그리고 다른 차들 보시면은 그 차들의 사람들이 다 한 명만 타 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다 한 명만 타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들이 이거 생각할 거예요. 얘네는 왜 두 명 타 있지? 얘는 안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조항을 잘 찾아보시면 이것도 가능하다. 그리고 이 드라마가 만들어낸 또 아픔이 있는데 뭐냐면 그 연인들이나 뭐 파트너나 다 따로 살고 있을 때 집에만 다 이렇게 있어서 못 만나잖아요. 근데 그 조항 restriction 5를 자세히 찾아보시면은 그것도 제가 댓글에 붙여놨는데 자기 여친이나 자기 남친이나 그 파트너를 찾아서 방문해서 만날 수가 있어요. 그 파트너가 한 명만 상대방의 집으로 갈 때 그때만 허락이 됩니다. 그래서 그 로미오와 줄리엣 <laughs> 로미오와 줄리엣 예외 상황이라고 아침에 그 큰딸하고 얘기를 했는데 큰딸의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 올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그 조항도 참고하시면은 친구분들 만나러 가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가족 중에 이제 유일하게 혼자 나가 사는데 가족들을 방문하거나 하는 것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도로에 보시면 굉장히 한산하죠? 굉장히 한산합니다. 자, 여기는 City North, 예, 애들레이드 North에 들어와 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지금 목적지가 왼쪽에 있다고 해서 1P에다가 저희는 한번 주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Dentist 바로 <laughs> 그렇기도 하겠죠. 사람이 워낙 없으니까. 여기 지금 1P 돼 있죠?
위에 보시면 원피대 있죠? 그다음 왼쪽에 dentist가 있습니다. <laughs> 바로 잘 찾았네요. 앞에 보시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산책도 하고 그러네요. 산책은요 2.5km 반경 내에서 허가가 돼 있습니다. 자, 이제 dental 예약이 10시 10분이라 지금 저 안쪽에 한 분이 계시니까 안 들어가고 여기 잠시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North City North Adelaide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가 한 대도 없죠. 예, 차가 한 대도 없고 유령의 도시가 되었네요. 차가 앞뒤로 한 대도 없네요. 예. 자, 지금 치과에 왔는데 그 한 명, patient 한 명만 저기 병원에 있을 수 있대요. 그래서 저는 들어갈 수가 없고 차에서 계속 차에서 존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다음 집에 와서 저희를 나갈 수 있게 해준 그 제한사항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Public Activities Chart Level 5 Requirements, 이거 저기 SA Health에 들어가면 나오는 거거든요. 거기 보면 집에 있어라 제한 조치들, 집에 있는 제한 조치인데 그 중에서 people are permitted to leave their house for the following. 그러니까 요 밑에 있는 사람들은 해당되는 사람은 나가도 된다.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essential worker, 뭐 의사라든지 뭐 그 유통업 종사하시는 분들, 중요한 일 하시는 분들 나가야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for essential goods or service, 그러니까 장보러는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서비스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프거나 이런 거, 그런 것들이 쭉 나열돼 있습니다. 근데 아까 들어와서 보다 보니까 이게 hardware store가 있네요. 이 hardware store가 버닝스나 스트라코 같은 데거든요. 그래서 그 집 고치는 자재 철물점 큰 데거든요. 거기는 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가서 사다가 집 고쳐라, 이런 얘기네요. 예, 그래서 요거 아주 그 핵심 사항입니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버닝스 가서 물건 사서 이럴 때 집 페인트도 칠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저희가 애기 엄마랑 제가 둘이 나갈 수 있었던 조항은 여기 있는데 이제 only one person per household per day may be leave the premises for obtaining essential goods or services. A person, 여기 요겁니다. A person may be accompanied by a dependant or a person for who they provide care. 그러니까 이 <coughs> 죄송합니다. Accompanied 동행할 수 있다. 한 사람이 동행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다음에 그 care를 provide care를 하는 사람이 동행할 수 있다. 그래서 근데 이것도 이제 제한이 if it is not practical that they stay at home. 이게 practical한 자, 실질적인 이유가 아니면 너 안 돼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요런 이유 중에서 애기 엄마 운전을 하지만 그래도 그 추가적으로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내가 가서 번역을 해줘야 된다. 이런 논리로 같이 이제 애기 엄마랑 같이 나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너스 조항 요 hardware store 가도 되는 거 말씀드렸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 로미오와 줄리엣 법이 있네. <laughs> 로미오와 줄리엣 만나게 해줍시다.
자, 여기 잘 보시면 A single person over the age of 16 who does not live with the spouses or other partner is able to visit another person. 그죠? 16세 이상이면 그 파트너나 spouse, spouse는 배우자인데 파트너, 여기서 호주에서 spouse는 배우자지만 파트너, 결혼을 안 한 사람들도 많이 같이 동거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도 여기 이렇게 해당이 돼요. 파트너. 그래서 뭐 직업 같은 거 뭐 이렇게 할 때도 거기다 파트너 있느냐 이런 거 물어보면 이게 법적으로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너를 방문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는 including friends, relatives, support person, or a person they are in a relationship. 야, 이런 겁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요 세 가지의 조건이 있으면은 가서 만날 수 있다네요. 근데 그 중에 the people were in relationship prior to the level 5 stay at home direction. 그러니까 relationship을 미리 그 요 제한 5 되기 전에 관계가 있던 사람들은 visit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커플이신데 따로 사시면은 서로 가서 만나실 수 있어요. 근데 길에서 만나지 마시고 한쪽 사람 집을 방문하셔서 만나는 걸 허가가 되니까요. 예, 아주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겠네요. 예, 그래서 지루한 lockdown이 될 수도 있는데 저희 모두 안전을 위해서 집에 집콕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한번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